아빠 열심히 일하고 있다. 진짜
아빠 최고!
조금만 조금만 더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카스쿨! 카스쿨! I say cass, you say cool! cass! cass! 축구는 손흥민, 맥주는?
지금? 지금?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.
저도 감동입니다.
아니지.
저희가 진짜 파워 P입니다. 이거 같이 연차 써가지고 지금 거기 어디야, 평창 육백마지기 별 보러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와, 완전. 와.
나랑 별 보러 가지.
알았어, 알았어. 자기 그거 안 해도 돼.
나 어쩌 이것도 불안.
어, 너무 불안해, 너무 불안해. 자기 자세 너무 불안해.
내가 짐작해서 가는 것보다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가는 게 더.
아. 그러기엔 자기 지금 꼭 잡은 두 손. <laughs> 꼭 잡은.
어? 나 한 손으로 해?
안 돼.
이건 거의 유턴이야, 유턴.
우와. 어, 어. 조심해. 진짜 조심해.
어차피 쌍락 켜가지고 사람들이 내 존재를 알 거야.
우와.
알아야만 하고 알 권리가 있어.
<laughs> 긴장했다. 그는 긴장해.
나? 긴장 안 해.
한껏 올라간 어깨. 잘 보이지 않지만 한껏 올라간 어깨.
요새 내가 북악스카이 얼마나 가는데.
북악스카이랑 지금 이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.
이게 보여? 나 안 보여, 별이. 어? 역시 카메라가 사람의 눈을 못 따라오는 건가?
추를 길게 해.
노출 길게.
나 이해했다.
난 이해 못했다. 내 눈에는 별이 보이는데 왜 너한테는 별이 안 보이니? 어우, 추워. 수많은 별에서 저 두 개만 카메라 당긴다? 엄청 진한 거.
인공위성.
아, 인공위성. 인류 최고. 진짜 멋있을 것 같아. 여기서 가장 빛나는 곳은 이 화장실. 새벽 2시에 휴게소 모습입니다. 오, 별 보러 갔다 진짜 별 볼 것 같네요.
오, 돌아올 때가 좀 고비였습니다. 피곤하고. 은근히 이게 뭐야. 얘 빼고 지금 아무도 일을 안 해요. 집으로 가자. 아, 아직 여름은 끝나지 않았다. 여기가 실내고 아담한데 그래도 좋네요. 깔끔하니. 당신 여기 흘러가. 저절로 몸이 가. 나 저를 밀려가. 잡아줘. 와, 야외가 장난 아니다. 집 앞에 이런 데를 두고 안 왔다고? 와, 인피니티 풀. 캐스쿨. 오, 물이 따뜻해. 안 좋아.
오, 여기 몇 미터지?
1m. 아니, 담양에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잘 못 찍고 수영도 못했는데 여기 너무 프라이빗해.
여기 이런 거. 응.
당신 나랑 한번 사는 걸 좀 찍어줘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그럼. 지금.
내가 마린 보이니까.
바다의 왕자 마린보이.
나 이제 나이가 들었는지 이런 데가 좋더라.
뜨뜻해?
어?
뜨뜻해?
시끄러운 클럽보단 산에 가고파. 수영보단 스파 하고파. 어우, 좋다. 어우. 당신 먼저 타. 아, 어, 아, 오.